많은 분들에게 있어서 조커하면 떠오르는 이미지는 아마 크리스토퍼 놀란 감독의 배트맨 영화 다크나이트에 등장하는 히스 레저가 연기한 조커의 모습일 겁니다. 배트맨의 숙적으로 등장하는 조커는 정말 악 그 자체라고 해도 좋을 만큼 잔인한 모습을 보여줬었죠. 단지 잔인한 것에서 끝나지 않고 자신이 죽을지도 모르는 상황에서조차 폭소를 터뜨리는 소름 끼치는 광기를 보여줬습니다. 다크나이트 속 조커는 그야말로 혼란과 악의 화신이었죠. 그런데 이번에 개봉한 영화 조커는 혼란과 악의 화신이었던 조커를 인간의 영역으로 끌어내렸습니다. 배트맨의 숙적 조커가 아닌 불행한 광대 아서 플렉을 보여준 거죠. 악당으로서 완성된 조커가 아닌 불행한 삶을 살아온 한 남자가 어떻게 광기 속으로 빠져들게 됐는지 보여줬습니다. 때문에 이 영화는 굉장히 현실적입니다. 다크나이트의 조커가 매력적이긴 하지만 실제로 존재할 것 같다는 느낌을 주진 않았던 것에 반해 이번 조커는 정말로 어딘가에 있을 것만 같은 느낌을 줬습니다. 그리고 이런 현실적인 부분이 영화 조커가 호평과 동시에 많은 우려를 낳고 있는 이유기도 합니다. 영화를 보기 전 이 영화에 대한 해외 평론가들의 우려에 대해 영화는 영화일 뿐인데 너무 지나친 비판을 하는 게 아닌가 했었는데요. 막상 영화를 보고 나니까 일견 이해가 되기도 했습니다. 이 영화는 확실히 위험한 영화입니다. 하지만 저는 이런 위험한 부분이 영화의 문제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현실의 문제죠. 총기살인 부분 때문에 우리나라와는 어차피 상관없는 논란거리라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 딱히 그렇지도 않습니다. 영화 속에서 아서는 고담시의 복지 예산으로 지원을 받아 상담을 받고 약을 먹었었죠. 얼마 전 우리나라에서는 조현병 환자에 의한 사건들이 크게 떠오른 적이 있었습니다. 네, 총기가 문제가 아니란 거죠. 정신질환 환자들이 이렇게 위험하다, 이런 말이 아닙니다. 그들에 대한 사회의 관심과 지원이 끊겼을 때, 그리고 영화 속 사람들처럼 그들을 무시하고 혐오하기 시작했을 때 우리는 영화와 같은 많은 혼란을 겪게 될 겁니다. 그리고 꼭 정신질환을 가진 사람들에게만 해당하는 게 아니라 무언가 결핍을 가진 무수히 많은 이들에게 해당하는 얘기입니다. 아이러니하게도 결핍 자체는 사회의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영화에서도 그랬죠. 아서는 갑자기 터져나오는 웃음 발작과 아버지란 존재의 결핍을 일곱 개나 되는 약과 머레이쇼로 버텨나갔습니다. 여기까진 개인의 불행이죠. 그러나 그의 웃음 발작이 이해받지 못하고 조롱받으며 폭행당했을 때 조롱과 폭행은 총알이 되어 가해자들에게 되돌아갔습니다. 그리고 아버지란 존재의 결핍을 채워주던 머레이에게마저 자신의 결핍을 조롱당했을 때 마침내 자신을 쏘려던 아서의 총알은 사회를 향해 발사되게 됐죠.
영화에서 아서는 자신은 잃을 게 없기 때문에 두려울 것이 없다고 합니다. 그런데 전 조금 다르게 느꼈어요. 단순히 잃을 게 없어서 그렇게 된 것이 아닙니다. 아서가 가진 모든 결핍들이 사회로부터 무시받고 조롱당했기 때문에 아서라는 그저 불행한 한 명의 개인이 조커라는 거대한 혼란으로 바뀌어버린 거죠. 타인의 결핍에 대한 조롱, 이것은 혐오라는 단어가 일상 단어가 돼버린 우리 사회 또한 경각심을 가져야 할 부분입니다. 영화 내적인 얘기를 하자면 영화를 보면서 연출에 굉장히 공을 많이 들인 걸 느낄 수 있었는데요. 영화 조커는 초반부에 아서라는 인물을 지극히 작디작은 인물로 만들어냈습니다. 때문에 영화의 후반부에 조커로 거듭난 아서의 모습이 더욱 강렬하게 다가왔습니다. 먼저 영화 시작 부분에 나오는 환경미화원들의 파업으로 쓰레기가 치워지지 않고 있고 이어서 쥐떼가 도시를 점령했다는 뉴스. 이것부터 복선이었죠. 영화 마지막쯤에 시위대가 거리를 점령한 모습을 쥐떼 뉴스를 통해 예고한 겁니다. 단순한 복선을 넘어서 쓰레기와 쥐라는 굉장히 사소해 보였던 것들이 점점 쌓이고 모여 도시를 혼란에 빠뜨렸다는 것을 통해 굉장히 보잘것없는 광대였던 아서가 고담시를 혼란에 빠뜨리게 될 모습을 적절하게 비유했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쓰레기와 쥐떼뿐만 아니라 불량 청소년들에게 골목에서 폭행당하는 장면을 통해서도 아서라는 인물을 축소시켰는데요. 폭행을 당하고 누워있는 모습에선 화면 중앙에 아서를 위치시키고 위아래로 흐린 효과를 줘서 아서의 모습이 더욱 작아 보이게 만들었습니다. 이 장면 또한 마지막쯤에 나오는 골목에 쓰러진 웨인 부부와 어린 브루스의 모습과 대비돼 배트맨의 숙적으로서의 조커의 이미지를 부각시켜줬습니다. 또한 상승과 하강의 이미지도 초반과 후반 장면들의 대비를 통해 인상 깊게 보여줬습니다. 영화의 초반부에 조커의 포스터에 나오는 계단을 아서는 굉장히 힘겹게 오릅니다. 자기 집으로 올라가는 엘리베이터도 한 번에 올라가지 못하고 중간에 덜컹거리며 멈췄다가 올라가죠. 이렇게 아서에게 있어서 상승은 너무나도 어려운 것입니다. 그러나 마침내 그가 조커의 모습으로 탈바꿈했을 때 그는 힘겹게 오르던 계단을 신나게 춤추며 내려갑니다. 광기로 끝없이 떨어질 아서의 모습을 계단을 통해 보여준 거죠. 상승에 비해 하강은 경쾌하다고 해도 될 만큼 어려움이 없었습니다. 아서가 달리는 모습이 나오는 장면들 또한 인상 깊었습니다. 영화에서 아서가 달리는 모습이 강조된 장면들이 네 번 등장하는데요. 첫 번째는 뺏긴 광고판을 되찾으려 불량 청소년들을 쫓아가는 장면입니다. 뭔가를 직접적으로 쫓아가는 장면은 딱 이 장면뿐입니다. 나머지 달리기 장면들은 모두 도망가는 장면이죠. 두 번째 달리기는 총을 쏘고 달아나는 장면이었고, 세 번째는 어머니 페니의 병원 기록을 뺏어 도망가는 장면이었습니다. 마지막 네 번째는 조커 모습을 하고 형사들에게 쫓기는 장면이었죠. 첫 번째 달리기는 최소한의 인간적 삶을 위한 아서의 노력이었습니다. 돈을 벌기 위해 광고판을 되찾아야 했죠.
그러나 이 달리기는 그에게 골목길에서 폭행당하는 굴욕만을 줬을 뿐입니다. 심지어 광고판을 뺏겼다는 얘기를 아서의 사장은 믿지 않고 아서가 훔쳤다고 생각했죠. 최소한의 인간적 삶을 위한 달리기는 아서에게 고통만을 줬고 누구도 알아봐주지 않았습니다. 때문에 이후로 그의 달리기는 아서라는 정상적 인격에서 도망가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살인을 하고선 묘한 흥분감에 만족스러워했고 어머니의 병원 기록을 빼앗아 달아난 후엔 학대받은 자신의 과거를 알게 돼 아서라는 인격이 붕괴되는데 결정적인 역할을 했죠. 그리고 마지막엔 머레이쇼에 참가하기 위해 형사들에게서 도망쳤습니다. 그리고 그 도망의 끝에선 머레이로부터 자신의 결핍을 조롱당했고 마침내 조커가 깨어나게 됩니다. 광고판을 되찾으러 뛰어가던 아서는 이제 사라지고 무관심과 조롱이 만들어낸 괴물만이 남아있게 된 거죠. 굉장히 강렬한 영화였습니다. 무엇보다 호아킨 피닉스의 연기가 정말 대단하다고 느꼈어요. 특히 갑자기 터져나오는 웃음을 표현하는 모습은 저게 진짜 연기로 하는 게 맞나 싶을 정도였습니다. 웃음을 터뜨리면서도 우는 듯한 그 모습이 영화를 보고 나서도 한동안 머릿속에서 떠나질 않았습니다. 정말 많은 생각을 하게 되는 영화였는데요. 여러분은 어떤 것들을 느끼셨는지 댓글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면 이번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